안녕하세요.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육일 화요일 오후입니다. 화요일 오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미국의 에, 대통령 선거 운동 기간 지금이죠. 여러분들 보도를 보셨겠지만 어, 트럼프 후보가 유세 중에 이십 대에 있는 젊은 사람이 총을 쏴가지고 그래서 오른쪽 귀 옆에, 오른쪽 귀 옆에를 치고 나가서 피가 흐르고 그러는데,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만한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그 전에 현대건설 일측에 유경, 육영수 여사 그 장충체육관에 그때 그 기념식을 했잖아요. 그때 그 장충관에서 기념식 할 적에 어, 그쪽에 그 팔월 십일 날이죠. 그쪽에 그, 그, 그 문세광이, 어, 그, 그 쓴 그 총, 그 총으로 그 육영수 여사가 사망했잖아요. 그쪽에도, 어, 대통령이 유세 중에 그 김건희 씨는 그 옆에 좌석에 앉았었는데 그 대통령 총소리가 빵빵빵 나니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이 딱 그 단상 아래로 딱 숙, 숙이더라고요. 그거와 똑같이 그 트럼프 대통령이 단상 위에서 연설을 하다가 아, 그 총소리가 나니까 쫙 그게 밑으로 엎더라고요. 그냥 군대 출신들은 벌써 그게 어딘가 달라요. 예, 이게 달라요. 딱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어, 큰 상처가 아니고 그래서 유세를 좀 또 계속하는 것 같습니다. 그 저격범은, 어, 경호원들의 총에 맞아서, 어, 사망을 했습니다. 그 건물 그 옥상 위에서 이렇게 했다는데 그것도 미국도 보면은 경호가, 어, 경호하는 그 저기가 너무 허술한 것 같아요. 뭐 거리가 뭐 백오십 미터 이렇게 얼마 안 떨어졌다고 그러는데요. 그 정도는 그 높은 건물에는 다 경호원들이 배치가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어, 그 젊은이가, 어, 총을 들고 올-, 뛰어 올라가는 것도 봤다는 사람도 있는데, 근데 거기서 그, 그 총을 가지고 쏘게끔 했다. 경호원들이 제가 볼 때는요, 경호원들이, 에, 너무 어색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그렇게 된 걸 가지고 또 야당에서는 아, 트럼프 대통령 그 총격 사건에 총을 그 맞은 거, 이렇게 총을 스친 거, 그걸 갖다 빗대 가지고 뭐 이, 저 이재명 대표가 생각난다, 뭐 박근혜 대통령이 생각난다. 전에 박근혜 대통령 왜 얼굴 그 유세 중에 얼굴 갖다 이렇게 칼로 긁은 그 사건 있잖아요. 그 얘기를 슬쩍 넣으면서 그 이재명 대표의 그 칼로 옆, 여기 찌르는 거. 저는 그거는 참 그거말로 이재명 대표 역사에다 제대로 그걸 기록을 하려면 그거 특검 하든지 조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난 그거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미진해요. 왜 부산대 부산병원에 있다가 거기서 치료를 하다가 그렇게 헬기로다가 서울대병원으로 옮겼느냐 하는 문제가 아, 저 이해가 안 가고요. 이 그 칼을 사, 사람이요, 이렇게 누가 그 칼이든지 막대기든지 뭐 이렇게 딱 찌르려면요, 사람이 뒤로 자빠지는 게 아니고, 이건 자빠지는 거는요, 그 무슨 연극이나 영화 할 적에 뭐 배우가 쓰러지는 것 같이 이게 쓰러지는 거고, 대개 여러 사람들 이렇게 이게 서 있는 사람한테 막대기로든지 뭘로 이쪽으로 오른쪽을 갖다 이렇게 찌른다. 그러면요, 이렇게 이렇게 오른쪽에 찌르면 왼쪽으로 이렇게 피, 핍니다. 자기가 피하려는 게 아니라 눈으로 보면서 이게 천부적으로 의식적으로 이렇게 피합니다. 이게 찌르면요, 이렇게 피한다니까요. 뒤를 발로 자빠졌다. <laughs> 그거는요, 꼭 쇼 같아요. 그거는 아, 지금 모든 사람들이 하는 겁니다. 백 명을 세워놓고 그 옆에를 이게 앞에 가슴을 확 밀었다. 그러면 넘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옆에 섰다가 무슨 막대기고 뭐고 휙 들어왔다. 휙 들어왔다. 근데 그때는 본인의 칼이고 뭐, 뭐 막대기였든지 뭐 젓가락이었든지 그런 걸 떠나서 의도적으로 이렇게 반대로 피합니다. 이를 두르면 이게 피합니다. 권투 선수들 보세요. 이렇게 하면 피하잖아요, 이게. 그게, 아, 물론 훈련을 받은 그 권투 선수들은 좀 더겠지만 일반인들도, 그러니까 나한테도요, 누가 주먹이 딱 막 일로 딱 들어왔다. 뭐 손이 이렇게 딱 들어왔다. 그러면요, 이렇게 피합니다. 이건 어느, 그거는 이게 아주 그 천부적입니다. 이게 자기도 모르는 게 아니라 반사 운동을 하다가 이게 피하는 겁니다. 이게. 근데 그 당시에 이렇게 했는데 버렁이 자빠졌다. 그거는요, 아, 그거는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그 의식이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되질 않습니다. 의식이 없을 땐 모르죠.
근데 그걸 또 이제 소환해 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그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그걸 갖다 다시 끌어올리려고 그러는데, 진짜 정말 정치하는 정치하는 정치꾼들이요. 내가 볼 때는요, 참 정말 그런 쪽에만 그 생각을 하고 있나 봐요. 근데 그거 국민들이 동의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거는 의혹을 갖고 있어요. 지금도 다시 조사해야 된다. 언젠간 조사할지 모르겠는데요. 역사의 그, 어, 그 픽션으로 어, 나오겠죠. 이제 언제 나오겠죠. 아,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은요, 국민의힘 그 당대표 선거는 있잖아요. 근데 원희룡 그, 어, 후보가 아, 한동훈을 해서 한동훈을 위해서 아, 그 말을 한 걸 가지고, 네, 원희룡 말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원희룡 후보, 한동훈 김건희만 악역 만들고 빠져나가. 한동훈 김건희만 만들, 아, 김건희만 악역 만들고 빠져나가. 악역 만들고 빠져나가. <laughs> 그거는요, 이거는요, 이 김건희 그, 이 문자는요, 열 번 얘기해도 그건 한동훈 후보가 잘못한 겁니다. 옛날에 그 김건희 여사가 검찰총장의 부인일 때는 그냥 하루에도 뭐, 뭐, 몇 수십 번, 몇백 번씩 이렇게 문자를 하고 그랬다는데요. 이 대통령 부인이 되잖아요. 그러면 대통령 부인은 어, 사실상 이십사 시간 거의 외부로 하는 일에는 공적입니다. 외부로. 그러니까 많은 다수가 걸려있는 어느 건에 대해서는 공적입니다. 그러면 그런 사건에 대해서 선거가 이제 사월 십일 날 총선이 돌아오니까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김건희 씨가 자존심을 내리고 물어봤죠. 잘 아니까, 또 비상대책위원장이니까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사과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렇게 했는데 가타부터 답변을 안 했다. 익십, 잊고 씹어먹었다. 익십, <laughs> 익십인지 저십인지 하여튼 아, 그거에 대해서 원희룡 그 후보가 김건희만 악역 만들고 빠져나갔다. 근데 이것도요, 그 당시에, 그 당시에는요, 그, 이 김건희 여사 그 파우치 그 백, 그거 계속 야당이 시끄러다가 이제 선거 좀 들어오니까 준자해져서 그게 이제 그렇게 언론에도 비치지 않고 그 얘기가 안 나왔습니다. 근데 그걸 다시 끌어낸 사람이 누구냐? 여러분들 그때 당시 기록을 보세요. 예? 인터넷 보시면 나오잖아요.
어, 김경률입니다. 한동훈이가 비상대책에 끌어온 그 좌파 운동권에 있던 그 김경률이가 그, 그 김건희 여사는 사과해야 된다. 뭐 용산 대통령실도 뭐 사과해야 된다. 뭐 그런 쪽으로 그렇게 끌어내는 바람에 다시 그게 불거져서 언론에 보도되고 야당이 그냥 쿵짝쿵짝쿵짝 막 씹어댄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이 사건을 더 확대시키게 만든 거는요, 가만히 존재해지고 좀 시들어졌어요. 그쪽에 김경률 비상대책위원이 끄집어내는 바람에 다시 또 언론이 이렇게 한 겁니다. 그리고 그쪽에 말을 하려면요, 김건희 여사만 어, 이거에 대해서 저, 사과하고 조사하는 게 아니고 그보다 많은 의혹을 낸 김정숙 씨, 법카 문제를 많이 의혹을 내 있는 김혜경 씨 같이 조사도 하고 사과할 거 있으면 사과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런 걸 다 덮어놓고 김건희 여사만 얘기한 거는요. 그래서 좌파는 그 전향을 하지 않는 한 그냥 그 속에는 좌파의 씨가, 좌파의 앙금이 그냥 계속 들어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걸 지금까지도 한동훈 비, 저, 후보가 같이 그 이렇게 측근으로 있다는 것 자체를 우리 보수 측에 있는 사람들은 그걸 인정을 못합니다. 좋게 보질 않습니다. 잘라두든지. 근데 못 자르잖아요. 선거 때도 못 자르잖아요. 그래서 한동훈 후보는 그 사람들을 끼고 있기 때문에 우파 보수들한테 지탄을 받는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김여사 사과 총선 때 이십, 삼십 석 좌우했을 것. 나경원 단일화, 단일화 논의 관련 저를 돕게 될 것. 이게 원희룡 후보의 그 말입니다. 원희룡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는 십오일 한동훈 후보의 김건희 사과 문자 무시 논란을 두고 대통령이든 영부인이든 다른 사람을 악역으로 만들고 자기만 절대 옳은 길로 빠져나간다고 비판했다. 이건 한동훈 후, 후보가 말 듣게 생겼어요. 그 문제는요. 그 문제는 아주 종결을 지려면 거기에 대해서 명쾌하게 에, 그건 사과라든지 그 문제는 풀고 나가야 됩니다.
그거하고 저 채상병 특검하고는 완전히 풀고 나가야 되면 자꾸 말 돌리고 말 변명해봐야 그거는 말장난입니다. 확실히 그거는 해명하고 풀고 사과할 건 사과하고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원희룡 후보는 이날 오전 전격 시사 라디오에 출연해 검찰 당시에는 윤석열 검찰총장 부인과도 숱하게 문자를 했으면서 이번에는 자기 문제로 공격당하니까 빠져나가는 이중성이 있다고 지적했다. 그는 한동훈 후보가 사적인 문자로 공적인 논의를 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는 취지로 답한 것과 관련 한동훈 후보는 영부인 사과라는 공적 문제의 당사자라며 결과가 어떻든 간에 지지층의 분노를 풀기 위해 뭐라도 했어야 하는 거 아닌가라고 반박했다. 아, 그냥 그건 완전히 에, 미스를 한 거죠. 한 후보의 당무 개입, 국정농단 발언을 두고는 말 실수한 것을 고쳐줘야 당정 간 신뢰관계가 회복될 것이라며 윤 대통령이나 영부인 입장에서 공적이고 형식적인 것 외에 대답도 안 하겠소 하면 국가와 당의 모든 문제를 논의할 수 있겠나라고 반문했다. 이어 한 후보가 김건희 여사를 설득했으면 많이 바뀌었을 거다. 대통령 발 총선 패인이 많이 줄어들었을 것이라며 이 정도 사안은 최소 이십 석에서 삼십 석까지 왔다 갔다 하는 사안이라고 주장했다. 한편 원 후보는 나경원 후보와의 단일화 논의를 두고는 저희는 얘기한 적 없다. 언론에서 자꾸 물어보니까 열려있다고 한 게 전부라며 결선 가능성이 높은데 저를 돕게 될 것이라고 자신했다. 당 총선 백서 발간 시기를 놓고 논란이 이는 것에는 진작 나왔어야 했다며 한 후보는 총선에 대한 평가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책임을 지기 위해 나온다는 것은 궤변이라고 말했다. 이 그 국민의힘의 당 그 총선 선거에 대한 백서는 이미 그거는 그, 그 발간돼서 이미 배포가 끝났어야 되는 겁니다. 선거 끝났는데 어느 거를 그 의식해 가지고 주저주저 한다는 건요, 소신이 있는 정치하는 지도부가 아닙니다. 그건 잘못한 겁니다. 벌써 나왔어야 돼요. 사실대로 그걸 했어야 돼요. 그래서 거기서 고칠 건 고치고, 뭐 사과할 건 사과도 하고, 또 바로잡을 건 바로잡고, 또 새롭게 또 계획을 세우고 계획을 세우고 이렇게 해서 나가는 게 정치 발전입니다. 그거는 국민의힘 지도부가 잘못한 겁니다.
어대한 기류를 두고는 일단은 꺾였다며 한 후보가 채상병 특검을 하겠다는 것은 야당의 계략에 말려드는 거다. 대통령을 겨냥해 무차별 압수수색을 하는 걸 아무도 막을 힘이 없고 민주당이 압박하게 되면 과거와 같은 탄핵 사태가 될 수 있다고 지적했다. 이 채상병 특검 문제는요, 그, 그 찬성을 한 거는 그것도 잘못한 겁니다. 왜 잘못했냐? 에, 검찰 그 지도부로 있었고요, 고위검사로 있었고, 또 법무장관까지 했던 사람이 그 법치국가에서 법을 잘 알잖아요. 그러면 지, 지금 그 공수처에서 조사하고 있고 그 당시 경찰에서도 조사하고 있고 다 했는데요. 조사가 끝난 데 이후에 특검이 필요하면 특검을 하는 것이 옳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특검을 찬성한다. 그거는요, 어느 보라 보라 정치적인 그 말장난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옳게 볼 수가 없어요. 아, 공수처가 뭐 됩니까? 그 돈 갖다가 수택에 들어가지고 말이에요. 공수처 만들어 놓고. 그건 민주당이 만든 거 아닙니까? 그게. 그, 그 국민의힘에 반대하고 그래도 말이죠. 예? 그 저기 저 패스트트랙 태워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거 만든 거 아니에요. 그게. 또 검수완박해가지고 말이에요. 경찰한테 수사하게 만들어 놓고 말이지. 그 나라를 제대로 가려고 그러는 건지, 나라를 갖다 뒤로 퇴보시키려고 그러는지, 나라를 갖다가 그냥 어둡게 하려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는데 말이죠. 이런 문제는 바로 다 잡아야 됩니다. 이제 바로 잡아야 됩니다. 바로 잡, 잡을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우리 국민들이 그래도 어, 육십, 칠십 퍼센트가 그래도 나라가 잘 되고 이 나라가 경제적으로 잘 살고 또 이 나라가 예, 전쟁으로부터 좀 안전하고 안보가 튼튼하고 외교가 잘 되고 경제가 잘 돼서 잘 먹고 잘 사는 나라가 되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육십, 칠십 퍼센트입니다. 물론 어, 일부의 종북 좌파들은 모르죠. 예, 이북의 북한의 눈치만 보는 그때는 문재인 문통이 있었잖아요. 예. 도고들에서 말이지 유에스비 두고도 그거 왜 안 밝히는 거야? 왜? 뭐 때문에 안 밝힙니까? 대통령은 무슨 뭐 최혜법금 지역이고 대통령은 무슨 하늘에 낸 사람입니까? 아니 박근혜 대통령도 그냥 죄인데도 갖다 영창에 갖다 잡아넣었잖아요. 사 년 칠 개월인가 영창 살게 만들고 말이지. 이명박 대통령도 대통령도 그냥 갖다 구속시켜서 영창에 잡아놓고 말이지. 이게 법이 형평이 있는 법입니까? 이게 법이 만인의 평등한 법입니까? 이게 지금 현재 언제까지 끌고 갈 겁니까? 예? 저 울산 선거 사법부에 계신 판사 양반들, 울산 그 저기 저 선관 선거 송철호스 그 저 시장 선거 사건 그거 언제 선거 그 저기 저 수사할 겁니까?
조국이 이심까지 그, 그, 저 구속영장 나온 거 이 년형 나온대. 그거 언제 끝날 겁니까? 대법원에서 언제 끝날 거예요? 이재명이는 언제 끝날 겁니까? 언제 끝나요? 이게 사법부가 국민의 세금 받고 일하는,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일하는 그, 어, 법과 양심에 따라서 하는 사법부가 맞습니까? 여하튼지요, 어, 그 얘기가 그쪽까지 나갔습니다만, 에, 누가 지금 현재 국민의힘의 당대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경륜이 있고 당비도 내고 당에 오래 있던 사람, 돈을 당을 이끌어온 사람, 그런 사람이 애당심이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당에 있던 건지 잉크도 안 마른 사람, 그저 말바퀴로 얘기하는 사람, 그저 무슨 어? 토론회 때 보면 말이죠. 그냥 남의 말하는데 끼어들고 막 쫑알쫑알하고 뭐 이러는 사람들은요, 전 생리적으로 난 맞질 않아요. 생리적으로. 여하튼 오늘은 원희룡 그 후보의 에, 그, 에, 발표한 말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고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편안한 어, 저녁 오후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권중광티비의 권중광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